이란의 메르 통신은 월요일 아침 에브라힘 라이시 대통령이 헬리콥터 추락사고로 외무장관과 함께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 이란 관리는 로이터에 이란 대통령의 헬리콥터가 추락사고로 완전히 불에 탔다며 라이시 대통령이 살아남을 것이라는 희망은 희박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란의 책임자인 피르사인 골리반드는 헬리콥터 잔해에 생존자가 보이지 않으며 상황은 좋아 보이지 않는다고 국영TV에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임 여론조사에 따르면 선거가 치러진다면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이끄는 리쿠드당이 이전 여론조사보다 강해 26석의 위임을 받게 될 것으로 나타났으며 총리직 적합성 문제에서도 네타냐후가 앞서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베니간츠 정치 내각 보안장관 소속 국가 캠프당은 약화되어 20석이며 야당 지도자 야이르 라피드가 이끄는 예티드 정당은 이전 여론조사보다 소폭 증가해 14석을 받았습니다. 토요일 라파에서 전투가 벌어지는 동안 테러리스트 아나스 샤바나가 사망했다고 바루치 야디드 아랍문제 사무국장이 보고했습니다. 사망한 아나스 샤바나는 테러 조직 하마스의 라파 여단인 무함마드 샤바나의 아들입니다. 체포된 테러리스트들의 정보에 근거하여 납치된 인질 중 4명의 시신을 회수했으며 인질 구출 작전 중 이스라엘군 1명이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에 의해 살해되었습니다.